나 스물일곱 살 신민지, 이 년차 직장인이다. 엠비티아이는 자유로운 영혼이라 불리는 이엔에프피. 궁금한 거 못 참고 지루한 거 못 참아서 남들 하는 것 중에 재밌어 보이는 것은 내가 해봐야 직성이 풀린다. 입사 초기에는 욜로가 유행이라 먹고 마시고 노는데 번 돈 다 털었었는데 뭐 남는 게 없더라고. 요새 에스엔에스 보니까 우리 또래들 이십사 시간 모자란 것처럼 열심히 갓생 살던데 진짜 자극 제대로 되더라. 그래, 결심했어! 야야, 나 오늘부터 갓생 살 거야.
갑자기?
아니, 내가 힘들게 번 돈 이상한 데다 쓰지 말고 나를 위해서 나한테 투자하려고. 아니, 그래서 여러 가지 배워보고 싶은데.
또 뭐?
야, 아니 내가 놀더라도 더 제대로 놀겠다는 거지.
뭐부터 할지 생각해봤어?
아니.
이거 한번 봐볼래?
<laughs> 이게 뭔데? 신한플레이?
신한플레이 디스커버에서 요즘 이공삼공 소비 트렌드를 재미있게 분석해놨더라고. 너 맨날 나한테 묻잖아. 핫하다는 게 결국 요즘 우리 또래들이 돈을 어디에 쓰고 다니냐 이거잖아.
오, 설득력 있는데. 근데 뭐 되게 많다. 아, 나 뭐부터 해야 되지?
운동이지. 잘 노는 것도 체력이 필요하잖아.
그치? 그러면 나는 음, 필라테스부터 할래. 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제가 오늘 필라테스를 처음 배우러 왔는데 필라테스가 어떤 운동인지.
일단 코어 컨트롤을 이용해서 몸의 바른 정렬을 잡고 근력 증진을 하고 그에 따라서 몸의 재활이나 교정도 가능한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오늘 처음 하잖아요. 저 같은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지 좀 무서워서. <laughs>
어, 그럼요. 초보자분들이 오히려 더 잘 하실 수 있는 운동이고요.
음,
정렬을 잡기 때문에 몸의 균형이 무너져 있는 분들도 어, 섬세한 티칭을 받아서 동작을 정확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잘 하실 수 있고 요즘은 교정 재활로 남성분들도 많이 이용하시는 추세예요.
음. 그러면 제가 필라테스를 한번 배워볼 건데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자, 오늘은 circling을 이용해서 배워보실 건데요. 그럼 한번 해보실까요? 자, 먼저 골반은 중립 자세. 헤드를 들어서 circling을 네, 머리 뒤에 놔볼게요. circling 앞쪽에 스펀지에 손을 대보실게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내쉰 호흡에 헤드를 들어서 그대로 circling을 당겨보세요. circling 당기면서 시선은 여기 무릎 사이 바라보시면 되고 살짝만 더 끌어당겨서. 그렇죠. 다시 마시면서 다운 다시 해볼게요. 들어 올릴 때는 날개뼈 하강까지 들려야 돼요. 힘드시죠? 네, 마시면서 다시 다운. <laughs> 두 번 더 가볼게요. 파이팅!
아, 죄송해요.
일단 무릎 끌어안아 주시고요. 굴러서 일어나 볼까요? 하나, 둘, 셋! 이야! 좋아요. 이번에는 다리는 어깨 너비 정도로 넓혀주시고 손을 양손의 엉덩이 뒤쪽으로 보내볼까요?
네.
그럼 제가 circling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양쪽 다.
음, 힘들 것 같아요, 선생님.
그렇죠. 허리와 엉덩이와 다리 쪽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그대로 상체를 띄워보세요. 가슴을 바닥에서 멀어지게. 이때 턱, 고개는 당, 당긴 상태에서 목 꺾이지 않게.
당긴 상태.
그렇죠. 자, 마시고 다시 내쉬는 호흡에 내려가 볼게요. 그렇죠. 스탑. 자, 다시 마시는 호흡에 올라와 볼게요. 하나. 살짝 도와드릴게요. 그렇죠. 다시 내쉬며 다운. 동작 아시겠죠? 다섯 번 해볼까요? 자, 마시고 다시 올라올게요. And up. 그렇죠. 두 다리를 모아주시고 양손을 가슴 옆에 두시고요. 위로 올라오시고 무릎 꿇는 자세로 앉아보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 숙여서 등을 살짝 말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와 보실게요. 자, 이제 하나 남았어요.
아, 좋아요.
드디어. 근데 이게 좀 힘들어요. 자, 이쪽으로 헤드가 갈 수 있게 정면 바라보고 옆으로 누워보세요. 네, 맞아요. 어, 너무 자연스러워.
네.
일단 다리는 다 펴주실 거예요. 팔꿈치로 바닥을 짚어볼게요. 그렇죠. 맞아요. 헤드 뒤부터 뒤꿈치까지 일자로 이어져야 해요. 과하게 허리가 꺾어지거나 무릎이 접어지지 않게 일자로 잘 유지해주시고, 자, 되셨으면 이 다리를 이렇게 제가 놔드릴 거고, 이 오른 다리는 circling 위에 스펀지로 올려볼게요.
네.
자, 허벅지 안쪽 근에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눌러볼게요. Circling을 하나, and 살짝 풀어볼게요. 다시 한번 둘. 이때 팔꿈치 무너지지 않게 계속 밀어주시고 and 돌아와요. 혼자 해보실까요, 민지님? And three, 호흡 후에 눌러볼게요. Stay요. One, two, 흉곽을 살짝 눌러보세요. 스쿱. 그렇죠. 아랫배 쏙 넣으시고, 오케이. 조금만 더. And down이에요. 오케이. 좋아요. 이제 편하게 누우셔도 돼요. 동작은 끝났어요. 네. <laughs> 갑자기. 오늘 배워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여기 허벅지 뒤가 찌끈찌끈하게 당기는 게 아주 짜릿했습니다.
아. 아, 아, 네, 좋아요.
<laughs>
복부랑 허리랑 전부 다 쓴 거니까 아마 내일쯤에 근육통이 심하게 올 수도 있어요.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You got what I need. I'm thinking that there's no cooling this heat. Can't explain it all. Good love, it just feels right.